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어. 미국이 조지아주 현대차 공장에서 한국인 삼백여 명을 대규모로 체포했어. 이건 미국 이민 단속 역사상 최대 규모인데 더 충격적인 건 체포된 한국인들이 손발에 쇠사슬이 묶인 채 끌려가는 영상까지 공개됐다는 거야. 미국의 가장 가까운 동맹국인 한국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 도대체 진짜 이유는 뭘까? 핵심 포인트 위주로 빠르게 설명해 줄게. 일단 미국이 표면적으로 내세운 이유는 간단해. 취업 비자가 아닌 단기 방문 비자 등으로 들어와서 일했다는 거야. 한마디로 비자 규정 위반이라고 하는 거지. 하지만 그게 전부일까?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이런 방식의 비자 발급은 사실 지난 십 년간 문제없이 이어져 온 관행이었어. 그런데 왜 갑자기 지금 이 시점에 역사상 최대 규모의 단속을 벌인 걸까? 전문가들은 이건 단순한 비자 문제가 아니고 트럼프 행정부가 우리 정부에게 보내는 강한 경고 메시지라고 분석하고 있어. 본론을 말하자면 미국이 진짜 불만을 품은 이유는 따로 있어. 첫째, 얼마 전 열린 한미 정상회담이야. 우리 정부는 대성공이라고 자화자찬했지만 정작 가장 중요했던 관세 문제 등 핵심 쟁점에선 아무런 합의가 없었어. 겉과 속이 달랐던 거야. 둘째, 현 정부 외교 노선에 대한 미국의 깊은 불신이야. 특히 중국과 대만 문제에 개입하지 않겠다. 중국에도 谢谢, 대만에도 谢谢라는 한국 입장은 한미동맹보다 중국을 우선시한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졌어. 셋째, 외교적 무시. 이재명 정부가 임명한 강경화 주미대사에 대해 미국은 지금 몇 달째 임명 동의, 즉 agrément을 해주지 않고 있어. 이건 외교가에선 있을 수 없는 일로 사실상 이재명 정부를 신뢰할 수 없다는 뜻이야. 더 안타까운 것은 현재 체포된 우리 국민 삼백여 명이 악명 높은 민간 교도소에서 구금되어 있다는 사실이야. 더 나아가 트럼프 대통령은 이 사건에 대해 우리는 할 일을 했을 뿐이라며 직접 옹호에 나섰어. 이재명 정부가 이 사건을 해결하고 우리 국민들을 무사히 데려올 수 있을까? yootalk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